50대 여성의 우아한 스타일링. 50대 여성들은 나이에 맞는 옷차림으로 우아함과 성숙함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 시기의 매력은 젊음의 활력뿐만 아니라 축적된 우아함과 평온함에 있습니다. 중년 여성의 스타일링 팁을 소개합니다. 1. 모자를 활용하세요. 모자는 룩을 완성하고 분위기를 높여줍니다. 프렌치 스타일의 넓은 챙 모자는 우아함과 지성을 강조하며 스타일을 돋보이게 합니다. 2. 단정한 헤어스타일과 세련된 메이크업. 짧은 머리나 미디엄 길이의 헤어스타일이 심플하고 우아합니다. 가벼운 메이크업으로 화사한 눈매와 발그레한 입술을 강조하면 기질이 잘 드러납니다. 3. 편안하고 심플한 의상. 복잡하거나 섹시한 의상보다는 슬림핏 스웨터와 무릎 아래 기장의 스커트 같은 심플한 스타일이 좋습니다. 슬림핏 스웨터와 와이드 팬츠를 매치하면 패셔너블하면서도 체형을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. 50대 여성은 자신감과 차분함을 통해 우아함을 보여야 하며, 나이 때문에 열등감을 느끼기보다는 자신의 장점을 살린 스타일링을 통해 매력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.